안녕하세요. 저는 안동대학교 취업창업진로본부 대학일자리센터에서 해외 취업 컨설턴트로서 근무하고 있는 최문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안동대학교의 K-Move스쿨 베트남 품질 생산관리 중간관리자 양성과정에 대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K-Move스쿨은 고용노동부 사업으로서 한국산업인력공단이 주관하는 국비지원 해외 취업 연수 사업입니다. 안동대학교는 해외 취업 교육과 지원으로 2017년 1명, 2018년 12명, 2019년에는 31명의 학생이 해외 취업에 성공하였습니다. 학생들의 해외 취업에 대한 관심과 열정 또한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K-Move스쿨 베트남 품질 생산관리 중간관리자 양성과정은 15명의 학생을 모집하여 10개월간의 교육을 거쳐 베트남 현지 취업 알선까지 이루어지게 됩니다. 교육은 직무와 베트남어 교육을 중점적으로 실시하는데요. 베트남어를 전혀 모르신다고요? 품질 생산관리가 무엇인지 모르신다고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베트남어와 직무 모두 처음부터 시작하여 현지에서 잘 생활하실 수 있을 만큼 탄탄한 실력을 키워드리니 걱정하지 마시고 도전하셔도 좋습니다. 베트남 현지 취업 예정 기업은 현지의 삼성 및 LG 등 대기업의 1차 협력사로서 한화 기준 연봉 3,200만원 이상의 양질의 취업처로 알선이 이루어집니다. 기업의 복지 수준은 숙소 제공과 휴가 시 왕복 항공권을 제공하며 연봉 또한 현지에서의 생활에 부족함이 없는 수준입니다. 또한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는 해외 취업에 성공한 연수생을 위해 해외 취업 성공 장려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베트남 취업에 성공하시면 800만 원의 해외 취업 성공 장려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연수는 2020년 7월 27일부터 2021년 5월 25일까지 10개월 동안 이루어집니다. 2020년 7월부터 12월 말까지 5개월 동안은 안동대학교에서 직무를 중심으로 베트남어 기초를 학습합니다. 2021년 1월부터 5월까지는 베트남 하노이 국립외국어대학에서 베트남어와 현지 문화에 대한 집중 교육을 합니다. 베트남어를 처음 배우는 연수생에게 총 745시간의 어학교육을 실시하므로 충분한 어학 실력을 갖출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
베트남은 신흥 경제국가로서 각국의 기업 활동이 활발한 곳이며 국내 기업들도 투자와 규모를 계속하여 확대하고 있는 곳입니다. 또한 미얀마를 비롯한 동남아 국가는 새로운 시장으로서의 가능성을 갖고 있으므로 베트남 중간관리자 경력을 인정받고 더 나은 목표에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안동대학교 취업창업진로본부 홈페이지에 연수생 모집 요강 자료를 게시 중이며 6월 30일까지 1차 지원서를 접수하고 있습니다. 면접은 7월 17일, 최종 합격자 발표는 7월 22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원 자격은 2020년 8월 및 2021년 2월 졸업 예정자, 졸업생 또는 만 34세 미만 미취업 지역 청년으로서 전공학과 무관, 해외 취업에 의지가 뚜렷하며 제조업 분야에 관심이 있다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모집 요강의 지원서를 준비하여 대학 일자리센터로 직접 방문 제출하시면 되고, 문의사항은 대학 일자리센터 최문영 컨설턴트에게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해외 취업에 도전과 열정을 가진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